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길드 아오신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아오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다이아를 써주시거나 다야와 라칸을 써주시면 됩니다. 9레벨에는 야스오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시작 아이템은 벨트를 추천드립니다. 초반에 효율이 좋은 아이템을 만들면서 빌드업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오신 아이템은 구인수, 경손, 거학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바드가 쇼진 그 자체이기 때문에 아오신의 공격 속도가 빠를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아오신이 안 떴을 경우에 다이아와 자야에도 잘 어울리는 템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방템은 쌩쌩이한테 주시면 되고 템이 많이 나온다면 트위치 루난 정도 챙겨주셔도 좋습니다. 추가적인 아이템은 야스오 아이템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초반에 세주아니와 트위치 같은 길드 챔피언들이 잘 나오거나 길드 관련 증강을 먹었을 때 가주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길드 강화가 뜬다 그러면은 진짜 대깨로 가주셔도 돼요. 이 스테이지에는 잘 나오는 쪽으로 가주시는 게 좋지만 한 가지 추천드리자면 기병대 민첩사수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아이템을 트위치한테 주고 쓰셔도 좋아요. 이따가 빼주시거나 갈아주시면 됩니다. 3스테이지 2라운드에 6레벨을 찍어주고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서 이성작 해줍니다. 3-5나 4-1에 7레벨을 찍어주고 이때도 페어가 많다면 조금만 돌려줍니다. 버틸만 하다면은 8레벨 reroll을 추천드립니다. 덱이 강화가 되었다면 4-5나 5-1에 가서 8레벨을 찍고 덱을 구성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아오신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다야나 다이아가 잘 나온다면 일단 써주시면서 돈을 킵해주세요. 이때도 여유가 된다면 9레벨까지 가서 아오신을 찾아주시면 1등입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열에는 탱커들을 세워둡니다. 이때 쌩쌩이는 아오신과 같은 선에서 탱킹을 해주시고 제이스는 중앙에 둡니다. 아오신은 가장 구석에 두시고 암살자가 많다면 트위치랑 바드를 박스로 쳐주시고 그게 아니라면 바드는 반대편에서 더미 역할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이 덱에 가장 좋은 길드 강화, 진짜 개사기입니다. 그 다음으로 빌드업에 좋은 기계 전문가, 사이버네틱 이식술, 외피, 그리고 치감이 없다면 약점, 후반에 아오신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천상의 축복이나 사냥의 전율과 같은 전투에 도움이 되는 증강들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시작 아이템은 BF 대검을 먹어왔습니다. 곡궁까지 나왔습니다. 초반에는 같은 챔피언 위주로 사주면서 빌드업을 해주겠습니다. 아이템이 연운이랑 곡궁이랑 칼이니까 거학이나 쇼진보다는 스태틱이 빌드업에 더 좋습니다. 일단은 1원짜리 위주로 전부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는 이성이 가장 좋아요.
우리가 카르마가 이성이 붙었고 용술사 회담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카이사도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502 이성이 붙었습니다. 레벨업을 하면서 그냥 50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뭐 난동꾼이나 수호자 이런 시너지가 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말파이트로 탱킹 해주겠습니다. 용의 축복은 카르마한테 주고요. 스태틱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가장 빠른 카이사한테 줍니다. 이겨줍니다. 후반에는 최대한 아이템을 쓰면서 체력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용술사 회담이니까 세트는 들고 가겠습니다. 아마 용술사 쪽으로 빌드업을 해줄 것 같아요. 용의 축복도 카이사한테 주겠습니다. 그냥. 자, 그리고 여기서 50을 빼면은 레오나랑 브라움으로 수호자가 가능하긴 하지만 50 이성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말파이트보다는 2코스트인 브라움이 탱킹을 조금 더 잘합니다. 요렇게 바꿔주고요. 아, 자이라궁 한 번 더 들어와가지고 이거는 카르마를 한 칸만 올려놨으면은 자이라궁 피하면서 이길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세트가 페어고 카이사도 페어고 볼리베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깔끔하게 연승 중도 아니니까 그냥 용술사들 다 올려주면서 나머지 챔피언들은 정리하고 이자를 받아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볼리베어 같은 근접 챔피언한테 용술사를 줘가지고 탱킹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우리가 BF 대검이 하나 있으니까 당장 좋은 아이템은 뒤집개가 남는다면 빛비늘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돈 복사가 되기 때문에 어떤 덱이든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레벨업 해주는 게 나아요. 레벨업 하면서 빛비늘을 일단은 세트한테 주고 쓸데없이 큰 보석을 받아줍니다. 이렇게 빛비늘을 넣게 되면은 체력 관리도 하면서 돈을 벌어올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아까 자이라한테 한번 당했기 때문에 카르마랑 카이사를 다른 열에 둡니다. 초반에 볼리베어 궁 데미지가 잘 나옵니다. 스태틱이랑 효율도 괜찮죠. 이거는 1골드 받아가지고 나서스 안 팔아도 되겠네요. 덱스가 이성이 붙었고요. 리신이 빠르게 이성이 붙어줬습니다. 최대한 우리 아군들이 안 죽는 게 좋아요. 잭스랑 볼리베어는 단단하니까 앞에다가 둡니다. 빛비늘로 2골드 받아주고 골드가 좀 많이 떴네요. 그리고 아이템은 갑옷이 나왔습니다. 카이사가 이성이 붙었고요. 좋습니다. 용술사 회담은 creep이 지나고 나서도 이런 식으로 용술사 챔피언들이 나옵니다. 레벨업 해도 30원이 되기 때문에 리신까지 올려줬고요. 지금 덱 스쿼드를 보시면은 이성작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거기다가 초월까지 있어서 빌드업이 굉장히 센 상황입니다.
자, 초월로 골드 뜯어주고요. 좋습니다. 이거는 약점을 무난하게 골라주겠습니다. 당장의 센 증강체이죠. 자, 이거는 오용술사기 때문에 세트를 빼면서 사일러스 올려가지고 난동꾼을 받아주겠습니다. 빗비늘은 그냥 사일러스 줄게요. 용의 축복은 리신한테 주고 보석까지 리신한테 줄게요. 어차피 15초 무조건 버텨줄 것 같습니다. 리신 버텼고요. 2골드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라운드당 보석으로 한 2골드씩 뜯고요. 40골드 이자에다가 연승 이자까지 받으면은 돈을 금방 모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은 6레벨 reroll은 안 할 것 같고요. 7레벨에 가서 용술사 챔피언들 삼성작 나오는 게 있으면 삼성작을 찍어줄 것 같고요. 아니면은 계속 레벨업 밀어주겠습니다. 초월 서로 터지고요. 이겨줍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우리가 갑옷이 하나 있기 때문에 당장 센 거 일단은 조개를 먹어주겠습니다. 사일러스가 이성이 붙었고요. 이러면은 앞라인이 튼튼하죠. 가고일까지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템을 조금 아껴서 딜템각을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3스테이지 후반 단계부터는 후반에 좋은 아이템 각을 조금 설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상황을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리신이 파고들면서 안에다가 빵 차주면 시원하게 딜 넣어줍니다. 자, 이것도 4마리 살아남으면서 2골드 뜯어주고요. 카이사가 마무리해주면서 5연승 이어갑니다. 볼리베어가 페어가 잡혔고요. 일단은 나르를 올려서 비치를 받아줍니다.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볼리베어 붙었고요. 카이사, 볼리베어도 혹시 모르니까 사줍니다. 일단은 가장 좋은 아이템들부터 만들어줍니다. 어결의 모렐로의 이온 충격기. 깔끔하게 템 처리가 다 되었습니다. 스태틱이 있기는 한데 그냥 안전하게 전부 다 마저각 시켜준다는 마인드로 템 처리 다 해주겠습니다. 자, 니달리 덱 이겨주고요. 자, 이제 다음 턴에 또 용술사 회담이 나오죠. 거기서 만약에 카이사가 나온다면은 이거는 바로 9레벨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증강체는 우리가 피흡템이 없으니까 천상의 축복이 좋을 것 같고요. 용술사 회담이 이번 턴이 아니라 다음 턴이었네요. 나르랑 사일러스 팔면서 레벨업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7 빗비늘까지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배치를 전부 다 다시 올려주고요. 자, 결단력 있는 투자자는 죽을 것 같은 챔피언 덱스한테 줍니다. 자, 리신이 굉장히 잘 버텨줍니다. 이런 식으로 체력이 많은 챔피언한테는 어결 같은 방어력이 올라가는 아이템의 효율이 좋습니다. 좋아요. 카이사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계속 이런 식으로 가주면서 9레벨 가서 1등이 가능한 좋은 덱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템각을 보면서 여기서 만약에 자연스럽게 야스오가 나오면서 리신이 잘 나온다면 그냥 용술사 전부 다 삼성 찍으면서 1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먹을 수 있다면 야스오를 먹는 게 가장 좋겠죠. 먹어줍니다. 좋습니다. 세트까지 붙어가지고 이거는 빗빈을 포기하면서 육용술사를 받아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빗빈을만 딱 해줄게요. 배치는 그냥 이런 식으로 가주고요. 상대는 길드 아오신 덱입니다. 우리도 지금 길드 아오신 덱을 살짝 보고는 있어요. 지금 랭크에서 길드 아오신이 많이 보이지는 않지만 중국에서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진짜 덱 파워가 말도 안 됩니다. 용무리를 쓰고 있는 그 아오신 덱도 길드 아오신 덱이 이겨주더라고요. 자, 우리는 충분히 9렙을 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리신은 집지 않고요. 9레벨 가서 아마 길드 아오신 덱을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살살 맞는 게 목표입니다. 탈리아까지 잡아주면서 살살 맞는 거 좋습니다. 여기서는 슬슬 아오신 템각 봐주면 좋아요. 이 정도면 받을만 합니다. 데캡의 거악에다가 덤불조끼까지 아오신이 한 마리 나왔고요. 데캡은 카이사 주고요. 덤불조끼는 효율이 굉장히 좋네요. 갑옷을 갈아줄 생각이었지만 이러면은 덤불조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길드 챔피언이 없으니까 일단은 돈 모으면서 지금 빌드업 유지하겠습니다. 길드 아오신 덱의 핵심은 아오신이랑 야스오기 때문에 야스오 거악도 그냥 그대로 써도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따가 아오신한테 그냥 저거 스태틱에다가 데캡의 모렐로 저런 식으로 템을 막 주셔도 됩니다. 자, 일단 용술사 회담으로 여기까지 왔고요. 빗비늘 빌드업이랑 같이 이렇게 순방을 확정 지었을 때에는 1등각을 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초월이 간신히 터져가지고 1골드 받았네요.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길드 아오신 덱에 템을 막 줘도 되는 이유는 이따가 덱 전환을 하고 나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초월 터졌고요. 리신이 버텨주면서 근데 상대 초월 터지면서 아오신 딜이 좀 잘 들어오네요. 근데 리신이 톡톡 치면서 이온 충격기로 마무리해줍니다. 우리는 어차피 세주아니 쓰니까 기병 야스오 하면은 너무 좋습니다. 기병대 먹어주겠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세주아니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꼭 챙겨주셔야 돼요. 레벨이 높아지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레벨업 해주고요. 세주아니 올려줍니다. 기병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야스오한테 기병대 주고요.
이러면은 야스오한테 거결까지 주면서 용의 축복까지 주겠습니다. 카이사가 삼성인데 계속 안 주는 이유는 이렇게 탱커한테 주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좋습니다. 자, 이제 야스오가 일을 잘 해줄 것 같아요. 체력도 많고 기병대로 방마저까지 받았고요. 거학 거결로 딜까지 잘 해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야스오가 끝까지 버텨줍니다. 상대는 솜 이성이고요. 유경술사, 기병대 야스오가 다 해줍니다. 쉬바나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길드 아오신 덱의 장점은 덱이 굉장히 쌉니다. 바드 같은 거 한 마리만 올려도 되고 세주아니 1원이고요. 그냥 뭐 제이스나 요런 애들 찾아주면 됩니다. 이제는. 상대는 속삭임 자이라 덱이고요. 덱이 거의 다 완성이 되었고 전투 증강 3개죠. 야스오가 일을 잘 해주고는 있습니다. 카이사가 한 번만 더 버텼으면 좋았는데 슬슬 덱 전환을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인피가 나왔고요. 계속 돌려주겠습니다. 야스오가 이성이 붙었고요. 좋아요. 9레벨의 덱 조합은 그냥 길드 챔피언 전부 올려주고요. 아오신에다가 야스오 올려주면 딱 9레벨 덱 구성 됩니다. 덱도 굉장히 쉬워요. 돌려가지고 아오신 이성이 찍히면은 덱을 전환해 주겠습니다. 트위치 사주고요. 쌩쌩이 사주고요. 일단은 이성이 쌩쌩이밖에 안 붙었으니까 이다스 팔면서 쌩쌩이 올려줍니다. 아마 다음 턴에 필드 다 팔아주면서 그 돈으로 아오신 이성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는 용무리 아오신 덱인데 9레벨에 50원이나 있죠. 이따가 우리가 덱 완성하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필드 다 팔아주면서 덱을 전환하겠습니다. 길드 챔피언들이랑 야스오 아오신 조합 끝입니다. 아오신이랑 뭐 길드 챔피언들 좋습니다. 자, 요 정도 챔피언들만 다 이성만 붙어주면 돼요. 데캡에다가 모렐로 static 주고요. 이온 충격기랑 덤불조끼는 제이스한테 주고요. static은 바드 줍니다. 자, 이러면 템 처리도 끝났고요. 조합도 끝났습니다. 잘 싸우는지 볼게요. 자, 일단은 이겨줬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아오신한테 템을 막 줘도 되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7길드를 받고 있기 때문에 바드 길드 효과랑 트위치 길드 효과로 마나가 굉장히 빨리 찹니다. 템이 완벽하면 더 좋겠지만 그러려면은 빌드업에서 조금 약하겠죠. 그래서 템을 막 만들어주면서 빌드업에서 세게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이거는 상대가 자이라를 쓰고 있기 때문에 바드랑 트위치를 한 칸씩 올려가지고 자이라 궁을 피해줬습니다. 아오신 보시면은 공격 속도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궁 써주면은 다 잡아주고요. 그리고 또 제이스한테 주문력 올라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오신이 조금 더 세집니다. 지금 우리가 야스오가 캐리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서 용술사 먹는 것도 좋습니다. 용술사는 이성한테 주는 게 좋아요. 여기는 용무리가 완성이 되었죠. 우리보다 상대가 덱이 훨씬 더 비쌉니다. 우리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덱이에요. 자, 상대 아오신 보다 일단은 우리 아오신이 무조건 궁을 먼저 쓰고요. 빌드 효과를 받고 있기 때문에 데미지도 셉니다. 쉽게 정리를 해주고요. 자, 여기 니달리 쉬바나 사형변 덱이고요. 최대한 멀어지면 돼요. 오른쪽으로 빼줄게요. 일단은 우리 앞라인부터 단단하고요. 딜러 라인 아오신 굉장히 든든하고요. 일단은 아오신 궁 써주면서 니달리 죽으면은 이깁니다. 나머지는 야스오가 탱킹 해주고요. 우리 클론이 저쪽 이겼죠. 용무리 덱 아오신을 우리 클론이 이겼습니다. 아이템은 가고일 나왔고요. 쌩쌩이 주면 됩니다. 상대가 9레벨에다가 아마 80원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도 우리 길드 아오신 덱이 이겨줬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 전투 증강은 천상의 축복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득점은 의미가 없고 용술사 회담은 아예 의미가 없죠. 상대가 아까 우리 클론한테 거의 풀딜을 맞았기 때문에 못 이긴다는 거 알고 있고요. 그래서 쉬바나 삼성을 노리고 있네요. 안 뜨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좋아요. 용술사 회담 좋습니다. 스트롱섹시님. 자, 이겨줍니다. GG. 지금까지 길드 아오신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